굉장히 오랜만에 위버스 택배를 뜯어보거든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우와. 헉! 어머, 포토카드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앨범 하나당 포토카드 한 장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마 두 벌로 줬겠죠? 우와, 우와, 미쳤다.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헐, 잠깐만. 미친 거 아니야? 중복을 보내? 아니, 어떻게 중복을 이렇게. 안타깝군요. 이 그린 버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귀엽게 생겼다. 진짜. 진짜 택배 박스 같아서 그냥 손으로 뜯는 걸로. 일부하게 손으로 뜯는 거 항상 이렇게 아, 살짝 뜨거워진대. 음. 어, 아, 뒤에 이렇게 꾸며졌네. 와, 너무, 너무 귀엽다, 이거. <laughs> 이거 모두가 공감할 것 같은데 십 년 전 아이라인 엄청 진하게 하고 쇼케이스, 쇼케이스 한 게 엊그제 같고 마냥 웃으면 말썽 일으키는 꼬마놈이 이제 솔로 앨범이라니. 아, 뭐야. 너무 귀엽다, 진짜. 아, 어떡해. 너무 감동이야. 눈물 날 것 같아. 이거 해볼게. 큐알과 잠깐, 구성 대박인데? 어, 잠깐만, 잠깐만. 포카 보이나 이지? 포카 어디, 어디쯤 있는지 알 수가 없네. 이거 포카 공개될까 봐서 제대로 안 봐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씨디. 어, 이거 너무 디자인 마음에 든다. 대박. 어, 감성 대박인데? 이 친구가 엽서. 어, 잠깐만, 포토카드가 여기 있었구나. 와, 이거 너무, 너무 예뻐. 감성 미쳤다. 보이세요? 너무 예쁜데? 이건 가사지? 가사지인 것 같아요. 약간 요즘 가사지는 정말 가사를 본다기보다는 이런 다 디자인을 보는 느낌? 아니구나. 뒤에 가사도 있었네. <laughs> 내가 혼자 오해하고 나 혼자 확신했던 거였어. 이거는 메모지인가 봐요. 네, 일단 얘는 얘도 약간 포토북 비슷한 약간 접지 느낌? 너무 청순하고 너무 예쁘다. 근데 약간 포스터가 여기 손이 많이 남아서 그게 좀 아쉽네요. 오, 헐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, 장발? 미친 거 아니야? 이 얼굴을? 아, 진짜 미쳤다.
태형 오빠 장발은 너무 처음이라서 근데 상상 이상으로 더 잘 어울렸어. 너무 좋다. 너무 남친 짤? 근데 세상에 이런 남친은 없어. <laughs> 너무 비현실적인 얼굴이라서 이런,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든다. 그렇죠? 이거 진짜 남친 짤 아니에요? 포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탄이야. 너무 예쁜데? 아, 대부분 다 연탄이랑 찍은 사진 되게 많네. 아, 이 사진을 봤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전 많아졌어. 안 그래도 제가 태형 오빠 포카가 별로 없거든요. 이번 기회에 많이 가질 수 있는 너무 좋고. 이번에는 보라색 버전. 이거 완전 똑같이 나와요. 전체적으로 그냥 비슷하고 같아요. 이건 이면 포스터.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약간 이거 진짜로 어디 뭐 그냥 놔도 예쁠 것 같고 꽂아놔도 예쁠 것 같고 따로 떼서 그냥 벽에 붙여놔도 예쁠 것 같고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너무 감성적이고 너무 청량해. 어, 이거 진짜, 진짜 내 스타일. 저 얼굴만 봐도 너무 재밌다. 그냥 하루 종일 사진만 보고 있으라 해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포토북은 이게 더 제 스타일이에요. 그치? 어, 뭐야. 엽서도 약간 얘가 좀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. 벽에다 붙여두고 싶다. 아, 맞다. 생각해보니까 저 포카 뒤에 있는 글을 안 봤던 것 같은데 건강 맨날 해요. 아, 이런 거 써져 있었구나. Have a good day. It's yours. 많이 기다렸죠? 누구보다 항상 보라해요. 아, 이렇게 일, 이, 삼, 사, 오가 따로 있구나. 헉, 어머, 예쁘다. 어머, 너무 예뻐. 어머, 금발도 사실 흑발이 전 최고긴 한데 금발도 너무 예쁘고 <laughs> 이거 끼 부리는 거 대박. 어, 너무 행복해. 있습니다. 약간 포스터, 포스터도 약간 얘가 좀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예뻐. 이런 느낌 너무 예쁘다. 청초하고 약간 너무 예쁘다. 어머, 어머, 하고 하고. 있네요. 짱. 어, 얘도 약간 어디서 봤던 것 같아요. 아, 이거 착장은 다 똑같은 착장이구나. 아닌가? 좀 겹치는 게 많긴 하네요. 어, 꽃받침. 받침 있고. <laughs> 진짜 표정 장인이다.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셀카가 많이 없어. 그게 살짝 아쉽긴 하네요. 이 다음에 이제 위버스 버전. 요즘엔 이런 버전 앨범도 더 다양하게 나와서 좀 신기하긴 합니다.
어, 가사지가 완전 예쁘게 꾸며져 있다. 솔직히 가사보다는 얼굴을 더 많이 봐가지고. <laughs> 미니 와, 이런 사진 진짜 어떻게 찍은 거지? 진짜 너무 감성이고 진짜 사실 이런 분위기를 겪어본 적이 없는데 약간 옛날 추억 느낌 나는 거 아세요? 또 디자인이 또 달라요. 한번 어, 얘 다 어디서 봤던 것 같아, 사진이. 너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순간 약간 너무 각도만 살짝 다르게 찍은 것 같아가지고. 어, 이거 너무 안 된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 앨범, 일본 앨범에서 이 친구? 이 친구가 저는 제 최애는 이렇게 두 개? 이렇게 두 개인 것 같아요. 아, 포카만 해도 지금 벌써 스무 장이, 아, 여기까지 해서 스물세 장이 됐고요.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